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도 하루하루 깊어갑니다. 코로나의 어려움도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가을 풍경이 무척 아름답다는 영남루와 촉석루에 얽힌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조금이라도 가졌으면 하는 희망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작품을 해석하면서 감상하겠습니다. 석유 양재가, 석은 옛날입니다. 옛날에 두 재상이 우회의 일처러니, 어, 우는 우연히, 그 다음에 회는 만난다. 그러니까 한 곳에서, 어는 어디 어디에입니다. 한 곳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 개 정위 영남 방백자야라. 두 사람 다가, 다게, 두 사람 다가 정 일찍이, 일찍부터 어, 영남의 방백을 지낸 사람들이었다. 다시 말하면 두 분 다가 영남 도지사를 지낸 경륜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기일은 총 진주기고로, 그 한 사람은 총은 사랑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한 사람은 준, 진주기생을 사랑하는 까닭으로 진주기생을 사랑했기에 이 촉석루 위 일승이요, 촉석루를, 진주에 있는 촉석루를 제일 경치로 여기고 제일 경치로 생각하고, 기일은 또 한 사람은 총 밀양기고로 밀양기생을 사랑했는 까닭으로 이 영남루 위체하야, 영남루를 가장 최고로 생각한다. 영남루를 가장 좋아한다 해서 호상 과긍이, 서로가 상호, 상호, 어, 과긍이라는 것은 자랑하거나 칭찬한다 이런 뜻입니다. 서로가 자랑하기도 하고 칭찬하기도 하는데, 그런데 이 미결우열이라, 또 어느 쪽이 더 우수하고 열등한지, 음, 영남루와 촉석루 중에 둘 다 어느 쪽이 우수하고 열등한지를 미결, 결정하지를 못했다. 가리지를 못하겠더라. 근데 좌유일 낭관하야, 그 자리에, 바로 그 자리에 한 낭관이 있었는데, 낭관은 뭐 오품, 육품 정도의 어, 좌랑, 정랑이라는 벼슬입니다. 낭관이 그 자리에 함께 있었는데, 역이경 본도 반자야라. 이 낭관 역시 또한 이 이미 경, 겪었다. 본도 반자야라. 본도라는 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도라 이런 뜻입니다. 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영남, 영남의 이 반자야라라는 이 반자라는 것은 역시 벼슬 이름인데, 벼슬명인데, 에, 지방 수령을 보좌하는 관원을 일컫는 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람도 또한 경상도에서 어, 반자 벼슬 관원을 한 사람인데, 문이공지언하며 이, 이 반자 아, 정좌랑이 좌랑이 앞에 두 사람의 말을 어, 듣고는 문 이공지언하며 두 어, 도지사의 말을 듣고는 내왈 곧 말하기를 영남여 촉석은, 영남루와 촉석루는, 여는 뭐뭐와 뭐뭐과 이런 뜻이죠. 영남루와 촉석루는 수각유 승계나 비록 숫자입니다. 비록 각각 승계오나, 뭐 승계라는 것은 산수 등 자연의 아름다운 현상을 일컬을 때 승계라 이럽니다. 그러니까 영남루와 촉석루의 산수의 아름다운 현상이 비록 각자가 있지만은 영남루는 영남루대로, 촉석루는 촉석루대로 아름다운 현상을 갖고 있지만은 이 오관지즉 내가 관찰한 즉슨 내가 관찰해 보면, 내가 관찰한 것은 내 보기에는 개불여 상주지 송원야라다. 어, 불여는 뭐뭐 같지 못하다. 다시 말하면은 상주의 송원보다도 같지 못하다. 상원, 상주 송원보다 못하다 이런 뜻입니다. 상주 송원만 같지 못하다 이런 뜻입니다. 상원은 송, 어, 그러니까 상주의 송원만큼은 아름답지 못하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자 이공악연왈, 두 공이 앞서 두 도지사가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 악연이라는 건 몹시 놀라는 모양입니다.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 아니 여보시오, 송원제 황구 단록지하. 송원은 말이죠, 그 제 어디 어디에 있다. 황구, 거칠거칠한 거친 언덕, 거친 언덕, 단록, 딱딱 끊어진 산기슭이라. 다시 말하면 거친 언덕, 끊어진 후미진 산기슭 아래에 있지 않느냐. 그 위치가 도대체 아름답, 아름답다는 조건을 갖추지 못했고, 또 어, 구회 용구, 용묘지 간하야. 구회라는 건 뭐 도랑, 봇도랑 이런 뜻이고, 어, 용묘라는 거는 어, 막 고개라. 그러니까 논밭, 밭도랑, 고개 등 사이에 끼어 있어 가지고 무원산대야지망하고, 원산대야지망이 없다. 멀리 바라보는 산이라든지 널따란 들판을 조망하는 것이 없다. 바라보는 경치가 도대체 송원에는 없다. 또, 또 없어요. 무, 어, 죽수 연운지치로, 어, 죽수 대나무와 연운지치라. 연운이라는 것은 구름같이 피어오르는 연기의 멋, 연기의 자세. 그러니까 대나무와 구름같이 피어오르는 그 조화된 연기의 자세, 연기의 풍치, 연기의 자태도 없고, 또 부족, 부족하다. 등조의 우흥이라. 등조 올라가서 조망해서 그래서 우흥. 우흥이라는 것은 감흥, 어떤 영감, 시에서 느끼는 감흥이나 영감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가 가지고 조망해서 멀리 바라봐서 감흥이나 영감을 느끼는 것도 부족하고, 부족하니까, 부족하다, 부족하니까 군원지차하니 그대의 말이, 자네의 말이 이와 같으니, 자네의 말이 이와 같이 송원에 대해서 칭찬을 하니, 억유설호와 어, 혹시 다른 할 말이 있는지, 다른 어떤 보충해야 될 말이 있는 건지, 다시 말하면 그대의 주장하는 말이 무슨 별다른 내용이라도 있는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낭관이 하는 말이, 대답하는 말이 사실은 이렇습니다. 생지남유에 제가요 남쪽에서 논일 적에, 남쪽에서 논일 적에 유정어 상주지 기러니, 상주 기생에게 정을 둔 바가 있습니다. 상주 기생에게 애정을 둔 바가 있습니다. 적환지 이래 마침 돌아오는 날에, 마지막으로 돌아오는 날에, 돌아가는 날에, 돌아오는 날에 불능거별하고, 에, 거별이라는 건 걷자는 갑자기 이런 뜻입니다. 문득 이별하기가 힘들고, 문득 이별하는 것이 에, 힘이 들고, 그래서 병마서행에 말을 함께 몰아서 서쪽으로 가서, 말을 함께 몰아서 이제 마지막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다가 지우 송원적, 바로 이 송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송원에 이르렀습니다. 이리 혼이라. 송원에 이르렀는데 날은 이미 어둑어둑 어두워졌습니다. 퇴창 파옥에 뭐 무너진 창, 그런 찢어진 허물어진 집 이런 뜻입니다. 그 하필이면 어, 기생과 이별하는 그 장소가 어, 을씨년스럽게도, 을씨년스럽게도 무너진 창에 찢어진 어, 집이라.
퇴, 퇴창 파옥에 찢어진 혹은 창에 허물어진 집에 병침이화할세, 베개를 병 아, 아, 나란히 한다. 베개를 나란히 해서 함께 누워 있는데, 함께 누웠으니, 누워 있으려니 추우 세공이요, 가을비는 에, 하늘을 뿌리고, 이런 쓸쓸한 정황입니다. 가을비는, 쇠라는 것은 뿌릴 쇠자입니다. 가을비는 하늘에 뿌리고 미풍 영엽이라. 미풍은 잎새를 울게 한다. 다시 말하면 낙엽이 지는 그런 정황이겠죠. 가을이 되어서 그러니까 낙엽, 낙엽이 바람에 부딪는 소리도 난다. 이런 내용이겠습니다. 이런 어, 쓸쓸한 분위기에서 전전무매, 전전무매라는 것은 전전반측이라 이런 말 하죠. 이리 뒤치락 저리 뒤치락 해서 전전, 이리 뒤치락 저리 뒤치락 해서 잠 못 이루는 밤에, 무매, 잠 못 이루는 밤에 잠 못 이루고 양소이효하야, 그 이 좋은 밤, 이 마지막 좋은 밤은 양소, 소는 밤소자입니다. 이 마지막 좋은 밤은 이효하야, 아주 금방 어, 밝아오고, 예, 이 역이 아닙니다. 쉬울 이, 바꿀 역인데 여기서는 어, 쉽게 금방 어, 날이 밝아서 급조 상별하니, 아침이 되어서 서로 이별하게 되니, 아침이 되어서 새벽이 되어서 이미 이별하니, 마수홀분 이별하고자 마수홀분 컨을 같이 말을 타고 왔었잖아요. 말머리를 갑자기 나누려 하니, 말머리를 갑자기 나누려 하니, 서로 이별하려 하니, 잔산단록, 잔산 나지막한 산, 단록, 단록, 그러니까 낮고 작은 산이라 이런 뜻입니다. 뭐 손상된 작은, 낮, 낡고 작은 산이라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나지막한 자그마한 산에서 십보구고러니, 열, 열 발자국을 디디면 아홉 번을 뒤돌아보았다.
뒤돌아보면서 도령지후로 그 고개를 넘어온 다음에 그 고개를 넘어온 후로는 이리 다르되 그 고개를 넘어서 이제 이별했는데 이미 많은 날이 이미 많은 날이다 이 말은 이미 많은 날이 흘렀습니다마는 그녀와 이별한 날짜가 많이 흘렀습니다마는 기구롱 황야지경이 그때 그 이별했을 그 무렵의 송원의 그 구름과 황야의 경치는 구름과 황야의 경치는 지금도 요요연어 요요연 제어 신목지이 지금까지도 요요라는 것은 분명한 모양, 똑똑한 모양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토록 에, 분명히 에, 신목, 신목이라는 것은 마음과 눈이라는 말인데 에, 사물을 알아보는 마음과 눈에, 사물을 알아보는 마음과 눈에 분명한 모습으로 요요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름과 황야의 경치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는 말 이을 이자인데 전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건데 에, 그리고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는 그리고가 아니고 역접으로 해서 그러나 하지만은 그러니까 내, 내 마음 속에 내 눈 속에 눈과 마음 속에 분명한 모습으로 그 잔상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런데도 촉석이여 영남은 촉석루와 영남루로 말할 것 같으면 정일몽지 불상접이니 일찍이 꿈에도 한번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 두 대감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토록 가슴 깊이 송원을 짐작하고 있는데 더구나 소, 소생은 아직 사실은 물론이고 꿈속에서도 나는 한 번, 한 번도 어, 영남루나 촉석루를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 번도 불상접했으니까 꿈에서나마 상접한 일이 없으니 기비 송원지승이 어찌 뭐뭐이겠는가, 어찌 뭐뭐가 아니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비비는 기는 어찌 기자고, 요 기자가 나오면은 반드시 의문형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송원의 경치가, 송원의 경치가 어찌 뭐뭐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송원의 경치가 어찌 원과어 촉석 영남호와, 그러니까 촉석루와 영남루보다 더, 이런 뜻입니다. 촉석루와 영남루보다 더 멀다고 하지, 하, 하겠습니까? 더 멀지, 더 멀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촉석루와 영남루보다는 송원이 아름답다는 것을 기비 송원지승이, 송원의 경치가 어찌 영남루와 촉석루보다 멀다고 말하겠습니까? 그래요. 다시 말하면 영남루와 촉석루보다는 송원이 가깝다는 말은 영남루와 촉석루보다는 송원이 더 내가 사랑하는, 내가 좋아하는 경치입니다. 이런 내용이겠습니다. 이공 봉복왈 그랬더니 두 방백이 봉복왈. 봉복이라는 것은 배를 잡는다 이런 뜻인데, 보통 봉복절도라는 말을 줄여서 봉복이라고 그러죠. 다시 말하면 봉복절도란 배를 잡고 넘어지다 이런 뜻이죠. 배를 잡고 넘어지다 이런 뜻은 몹시 우스워서 배를 안고 어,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우습다. 배를 안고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넘어질 정도로 우습다라는 표현을 절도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포복절도라. 그러니까 두, 두 도지사가 이, 이 한 사람의 난관이 하는 말을 듣고는 포복절도하더라. 웃게 되었다. 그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은 이 두, 어, 그 방백이 그렇다면 연즉 송원은 즉 난관지 승지하오. 그렇다면 송원은 그대의 경치 좋은 장소라고 볼 수 있겠고, 촉석루와 영남루는, 촉석 영남은 즉 오양인지 승지하라. 촉석루와 영남루는 우리 두 사람의 좋은 경치 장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
이것으로서 이 얘기를 끝냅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세상에 말입니다. 어, 어떤 두 사람의 아름다운 경치 장소가 어디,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서는 에, 송원은 낭관의 기생하고 놀았던 곳이기 때문에 예, 송, 어, 낭, 그, 낭관의 경치 좋은 곳의 장소다. 그리고 촉석루와 영남루는 각각 또 딴 기생들하고 같이 놀았는 도지사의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상상을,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두 사람의 경치 좋은 곳으로만 한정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은 음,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어, 우리의 생각을 이런 표현을 함으로써 웃음을 자아내는, 웃음을 자아내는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서 이 시간에 오늘 이 시간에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인색한 스님과 어, 다른 스님과의 얘기가 곁들인 내용 얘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